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라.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라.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라. 자, 우리 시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 어디 봐, 어디 봐, 여기 봐야지, 주목, 주목. 시선을 고정시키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소리를 내서 이걸 쳐다보라고, 이것을 쳐다보라고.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자기를 향해 다가오는데 자기 쪽을 바라보지 못하고 두리번 두리번 하면 어떻게 해요? 손을 막 들어가지고 여길 보라고, 여길 보라고, 여기 있다고 이렇게 하는 게 시선을 집중시키고 고정시키는 그런 방법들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라 라는 제목인데요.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라. 자, 어제도 얘기했듯이 우리 신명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여 년 동안의 인생을 이제 다 마치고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세 편의 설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40년 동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며 원망과 불평과 불신의 세대를 살아갔던 것 때문에 결국 출애굽 1세대들이 다 광야에서 죽어갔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렇지 말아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나아가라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모세를 통하여 행하고 있는 세 편의 설교 가운데 4장 33절까지가 설교 1편인데요. 오늘은 그 1편의 내용 가운데 특별히 요단 동편 지역에서 위세를 떨치고 있는 두 왕국에 대한 정복 이야기, 그 가운데 2장에서는 헤스본 왕 시혼을 이겼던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면, 함께 읽은 본문은 이제 바산왕 옥을 물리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지금 이 스토리의 배경은 요단강 동쪽 지역을 말합니다. 요단강 동쪽 지역은 주로 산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동쪽 지역에서는 크게 저 북쪽에 암몬 족속, 그 다음에 모압 족속, 그 다음에 에돔 족속. 근데 하나님께서 모압과 그 다음에 에돔, 이 족속들은 하나님이 너희가 그것을 탈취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이었죠. 그러니까 에돔은 네 형제의 족속 아니냐. 그러니까 그것을 치지는 말아라. 그 다음에 모압은 어때요? 모압은 그야말로 그 모압 여인 누굽니까? 룻, 그렇죠? 룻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거 역시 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면서 비껴서 결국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 속에서 만난 두 개의 큰 적이 결국 헤스본 왕과 그 다음에 바산왕, 이 두 사람의 왕이었다. 근데 오늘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이 바산왕 옥은 거인 족속에서 거인 족속. 그 당시에 가나안 땅에는 거인 족속들이 많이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도 거인 족속이었죠. 그 거인 족속 골리앗을 이기지 못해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었습니까? 그때에 누가 나타나요? 소년 다윗이 나아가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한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네가 모욕하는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하면서 싸워서 물맷돌로 골리앗의 이마를 쳐서 그 돌이 바뀔 정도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사건이었죠. 마찬가지로 오늘 마지막 11절 보니까 바산왕 옥은 침상이 철로 되어 있는데 이 철침상의 길이는 9규빗, 그리고 너비가 4규빗이었다. 보통 한 규빗이 장정 팔꿈치부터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니까 여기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만 한 45cm 정도 되거든요. 그럼 짧게는 40cm라고 치면 여러분 9규빗이면 40cm만 잡으면 침상의 길이가 얼마예요? 4, 9, 36, 3m 60 정도 침상의 길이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머무는 그 침상, 침대죠? 침대가 퀸 사이즈, 킹 사이즈 뭐 이런 얘기인데 보통 2m 20입니다. 큰 침대도 2m 20 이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바산왕 옥의 침대는 3m 60이었으니까, 그리고 넓이가 얼마였어요? 4규빗이니까 4, 4, 16. 혼자 자는 침상이 엄청 넓은 그런 어떤 침상이라는 것은 그만큼 그가 체격이 컸다라는 이야기죠. 이 모습은 흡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을 보고 기가 죽어 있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점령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요단 동편을 정복해 나가는데 그들에게 다가서는 적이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어땠어요? 2장 30절 한번 볼까요? 2장 30절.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여러분, 마치 애굽에서 이스라엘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완고하게 했다, 이런 의미와 같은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완고하게 했다라는 그런 표현은 있지만 어떤 의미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인간의 마음 자체는 완고할 수밖에 없어요. 완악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 내가 예수님을 믿어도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내 마음을 붙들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완고한 인생이 됩니다. 완고한 인생. 완고하다는 얘기는 하나님 말씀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돌짝밭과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2장 31절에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나님께서 아무리 강대한 강력한 적이라 할지라도 내가 넘겨줄게 하면 넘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시혼왕을 물리쳐 이겼던 것처럼 이제 바산왕은 요단 동편의 북쪽 지역입니다. 시혼은 요단 동편, 즉 사해 저 동쪽, 동북쪽이라 그러면 이제 바산왕은 어떤 쪽에 있냐면 갈릴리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의 동남쪽에 있는 그런 지역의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크게 요단 동편을 대표하는 두 지역 왕들이 그야말로 장대한 거인족속과 같은 그런 몸체를 가지고 있었던 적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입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버거운 그런 상대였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1절 말씀 보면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먼저 바산왕 옥이 그야말로 기세 등등하게 이스라엘 앞으로 나왔어요. 싸우자고 나왔어요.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위세 등등한, 기세 등등한 이 바산왕 옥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데 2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이미 헤스본 왕에게 했었던 것처럼 너한테도 이렇게 승리를 줄 거야 라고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는 반드시 우리 앞에 누가 있어요? 영적인 바산왕 옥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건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천성길을 감에 있어서 방해하는 세력들이 뭐가 있을까요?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의 세력도 있겠지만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건강 때문에 방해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마음껏 하지 못할 수도 있고요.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인간의 관계 때문에 이처럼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다양한 옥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천성을 향해 나가는 성도의 앞길에는 이처럼 반드시 극복해야만 하는 그런 장애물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사도행전 14장 22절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곤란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야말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고쳐주는 일 때문에 결국 곤란한 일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붙어 머물러 있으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 자체가 그저 아주 그냥 평탄한 아스팔트 길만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앞길에 특별히 유대인들이 지역 지역마다 나타나서 복음 사역을 굉장히 방해를 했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천성을 향해 나가는 길이 그렇다는 얘기죠. 어제 주일 말씀의 제목처럼 승리한 천상교회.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이 땅에서 눈에 보여지는 전에 여러분들이 지상에 있는 교회, 이 지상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 뭐예요? 전투하는 교회라고 그래. 이 땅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 저 천상에 있는 교회는 승리한 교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저 천성을 향해 나가는 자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이 땅에서 닥쳐올 그런 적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그저 눈에 보여지는 물리적인 그런 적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우리 앞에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그런 영적인 적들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적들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을 일깨워주는 그런 모습이 2절에 있어서 뭐라고 말씀해요? 따라합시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죠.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뭡니까? 두려움이라 말할 수가 있죠. 두려움.
해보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할 것에 대한 그런 걱정 때문에 다가오는 두려움, 다양한 두려움들이 있죠. 내가 이 시험에서 패스할까? 내가 이 직장에 취업할까? 다양한 두려움들이 우리를 엄습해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는 임마누엘의 약속이죠. 어린 자녀들이 <clears throat> 가말로 어린 자녀들이 엄마 품을 떠나서 걸어갈 때는 어때요? 엄마, 엄마, 엄마 자꾸 엄마를 부르죠. 왜 그래요? 엄마 품을 떠난 아이가 가장 두려운 것은 엄마가 내 곁에 있지 않을 것이라는 염려 때문이죠. 따라서 자꾸 엄마, 엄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천성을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싸워야 될 영적인 그런 적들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죠. 사도 바울은 이 모습을 향하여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자들입니다. 치고받고 하는 그런 물리적인 싸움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서는 내 자신과의 싸움, 환경과의 싸움, 여러 가지 장애물들과의 싸움, 이처럼 다양한 그런 장애물들이 있죠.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백전불패라는 그런 이야기처럼 우리의 적들을 알라 그러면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적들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적 마귀, 즉 우리를 대적하려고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리려고 우리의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마귀 사탄은 지금도 마치 배고파 우는 사자가 먹이를 찾아서 으르렁거리며 다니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가지 유혹을 퍼붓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런 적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떻게 약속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진정한 위로와 격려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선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 아가도스의 하나님, 히브리어로 말하면 토부의 하나님, 아가도스 토브, 선하신 하나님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을 절대 신뢰하고 그분을 믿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하나님 스스로는 미쁘시다라는 말은 믿을 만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상대할 때, 아, 그 양반 믿을만해, 믿을만해, 한번 믿고 써봐, 이런 얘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믿을만하다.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행동까지 하나하나가 믿고 쓸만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는 얘기죠. 여러분, 다윗은 그 인생 목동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어떻게 얼마나 선하신 하나님인가를 경험했던 그 기억을 시편 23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그랬어요. 즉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이미 다윗은 경험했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따라합시다. 동일하신 하나님, 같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영원히 존재하시는, 영원히 현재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다윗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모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결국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그와 그 땅을, 그 백성을 네 손에 넘겼다. 헤스본왕 시혼에게 했던 것처럼 넘겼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넘기심으로 말미암아 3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했다. 그러면 어때요? 그들이 빼앗은 성읍이 큰 성읍이 60이었고 그야말로 성곽이 없는 그런 성읍도 무수히 많았다라고 4절 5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7절 말씀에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다. 즉 풍성한 전리품도 하나님이 안겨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주와 복음을 위해 힘써 싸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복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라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고백했던 이 사도 바울의 말년의 고백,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근데 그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심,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터인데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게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때요? 이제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문제와 현실 속에 우리의 시선이 묻어있다면 우리는 그 적들을 넉넉히 이기지 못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둘 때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전리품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지 아니하고 주님께 둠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